알리바이에 따르면 츠미키를 살해할 수 있어 없어서 츠미키가 죽은 열 시 삼십 분 이후 소우다가 죽었으므로 츠미키의 사망 시각과 같아서 알리바이가 다음날 오전에는 없어서. 그게 무슨... <clears throat> 그 이후에 알리바이가 없던 건 모두 마찬가지잖아요. 글쎄요. 과연 그럴까요? 오히려 모호한 알리바이가 더 수상하지 않나요? 듣고 보니 그렇구나. 세레스 양이 증언한 마에조노 양의 알리바이는 밤 열 시 삼십 분까지 이 층에 있었다는 것이 아니더냐? 그리고 그 이후 이 층에 있던 마에조노의 행방이 묘연하다는 건 마에조노 씨는 삼 층에 올라갔다라고 볼 수 있는 거죠. 그래서 사야카짱이 범인! 범인 아니라니까요! 알리바이가 없던 건 저희들 모두! 그러니까 반드시 제가 될 순 없다고요! 제가 삼 층에 올라갔다는 단순 추정은 말아주시죠. 그리고 만약 제삼자가 연쇄살인을 할 리 없다는 그 전제 때문에 이 추리가 이, 이어지는 거라면 그 추리의 전제를 다시 뒤엎어주겠어요. 또다시? 라, 라곤 해도 이번엔 어떻게 뒤엎겠다는 건데? 설마 이번 사건은 한 명의 범인에 의한 연쇄살인이라는 게냐? 하지만 그렇게 되면 범인에게 절대적으로 불리해지잖아. 굳이 그 위험을 감수할 필요가 있다는 건가? 게다가 지금까지의 트릭을 보면 단독 범행으로 보이게 유도하려는 의도가 담겨 있었죠. 츠미키 씨와 소우다군을 죽인 범인은 동일 인물로 보이도록 말이죠. 그런 의도로 보면 범인은 두 명이라고 해석이... 아니요! 바로 그렇게 생각하도록 만든 게 오히려 범인의 진짜 의도일 거예요. 진짜 머리 좀, 머리 좀 쓰고 말해라. 좀 생각 좀 하고 말해라. 단독 범행처럼 보였던 그 트릭은 단독 범행이기 때문이죠. 그러니까 범인은 한 명이에요. 한 명의 소행처럼 보이게 해서 범인은 두 명일 거라 생각하도록 만든 게 진짜 범인의 노림수였단 거냐? 사실에 그게 사실이라면 지금까지의 모든 추리는 틀린 것이 되는군요. 범인이 두 명이라는 전제 자체가 사라지면 소우다군과 마에조노 씨는 범인이 아니게 되니까요. 연쇄살인을 노린 건 바로 이 때문이군요. 전혀 상관없는 두 명의 범인을 만들기 위해서. 따라서 전 범인이 아니에요. 이 연쇄살인건을 계획했던 범인은 오히려 밤 열 시 삼십 분까지 알리바이가 없던 저희들 중에 누군가예요. 무엇이요? 그럼 우리들 다시 원점이야? 원점? 아무튼 곤란하군요. 지금까지의 범인 트릭은 전부 저희들, 전부 저희를 오인시키기 위한 의도가 담겨있는 이상 단독 범행이 아닌 것처럼 오인시키려는 쪽으로 오인시켰을 가능성이 있어요.
즉, 슈뢰딩거의 고양이로군요. 상자를 열어보기 전까지는 불가능성이 함께 존재하는. 그러면 그 상자를 여는 방법은 이 사건에 대한 모든 퍼즐을 맞추는 방법뿐인가? 하지만 한 조각이라도 잘못 맞추면 모든 추리가 틀리게 될 거야. 마치 방금처럼요. 그러면 우리 어디서부터 다시 시작해야 되는 거냐? 아니야! 마해전으라고 해줘! 제발! <laughs> 그래 약점을 잡는데 나한테 뭐라 못하지. 수영장 트릭을 밝혀낸 이후부터 추리가 틀렸으니까 그때부터 결국 다시 범인의 정체는 오리무중. 뭐야. 사건 전체적으로 느껴지던 위화감 역시 잘못 생각한 게 아니다. 마치 모든 것 하나하나가 정교하게 짜여진 느낌. 와, 완전 머리 똑똑하네. 개똑똑이네. 그 트릭에 담긴 의도를 밝혀내지 않으면 진상에 다가갈 수 없어. <clears throat> 그러니까 좀 더 신중하게 집, 어, 접근해야 된다. 그러면 다시 논의를 이어서 해보도록 해요. 그럼 다음은 뭐죠? 아마 도서실 현장이겠지? 그것도 여러모로 수상했으니까. 그러면 지금부터 도서실에 대한 얘기를 나눠봐요. 수상한 것들은 전부 다. 지금으로선 그게 가장 최선의 방법이겠군. 그렇다면 직원들! 말전화 말 말대로 도서실에 대한 수상한 점을 논하, <laughs> 논의해보자꾸나. 다음 수수께끼를 다 함께 협력해서 밝혀내는 거다. 아이씨. 힘들어. 언제 끝나. 주변을 이어간 선생님 모든 양동이. <clears throat> 쓰러진 책장. 가져다 둔 걸까? <clears throat> 아니면 떨어진 걸까? 시선을 돌리려고? 정말이지 의미 불명이군. 사건과 관련? 아니, 돌지 마! <laughs> 쓰러진 책장의 원래 위치는 그 옆에 책장 위였다. 그렇다면 가능성으로 볼 수 있는 건? 수상해. 어.
それに賛成だ。
아, 아까 이거 팔아냈는데! 아, 내가 다른 곳에다가 쌌나 보다. <laughs> 내 생각도 코이즈미와 같아. 그 책장은 옆에 있던 책장 위에서 떨어진 걸 거야. 왜냐면 원래 도서실의 모습은 쓰러져 있던 책장은 바로 옆에 있던 책장 위에 있었어. 하지만 지금은 길목 중간을 막고 있는 형태가 되어버렸지. 그렇다는 건 틀림없이 떨어졌다고 밖에 볼 수 없어. 원래 위치가 옆에 있던 책장 위였어? 과연 제대로 기억하고 있구나, 사토군. 도서실을 자주 찾아갔던 나 역시 동의한다. 근데 말이다. 문제는 그게 아니잖아. 어째서 그 책장에 떨어졌는가 이거 아니야? 그걸 밝혀내지 못하면 떨어진 책장의 위치를 알아봤자 의미가 없다고. 확실히 쿠와타의 말이 사실이다. 어째서 책장에 떨어진 것인지에 대해선 알 것 같은 기분이 들어. 타박상. 그거 너무하지 않냐? 그냥 타박상도 아니고 츠미키 머리를 그, 그걸로? 타이밍을 제대로 재야 될 텐데. 큰 소리를 내기 위해서, 츠미키와 부딪히게 하기 위해서, 도서실 뒤를 막기 위해서, 추리에 혼선을 주기 위해서.
そうか。
아, 츠미키 불쌍해. 어떻게 맞아도 저런, 저런, 저런 무식한 방법으로. 따라서 츠미키를 기절시키는데 이용한 건 그 책장이라고 볼 수밖에 없을 거야. 기절로 끝날까? 자칫하면 죽는데? <laughs>
惨めですわね。
뭐야, 넌 또. 그냥 반박하면 될 것이지. 뭐야, 갑자기. 이런 사토군도, 뭐, 뭐야. 왜 또 멋대로 넘겨져? 여기 부분만 계속 넘겨지네? <laughs> 뭐야? 이씨. 헛똑똑아. 어느 거지? 아, 나 이거 안 하고 있었어. <laughs> 나, 나 뭐하니. 아이씨. 어, 야, 없는데? 사람이 왜 이렇게 부족해? 아, 저, 저기요. 아, 니마! <laughs> 아, 이렇게 되게 왔다 갔다 거리네. 아, 이거 어떻게 하지? 저것만 하면 되지 않을까? 안 되잖아!
引くわけにはいかない。
너! 아, 됐다.
아씨! 아, 아.
その言葉、切らせてもらう。
잊은 거니? 아니면 잊은 척을 하는 거니? 아까 전에 얘기 나눴던 양동이 그게 있다면 얼마든지 증거 인멸할 수 있다고. 계속 얘기해보시지. 우선 양동이는 마이조노가 얘기했듯이 혈흔이 묻어 있었어. 다시 말해 사건과 관련이 있다는 의미지. 하지만 보통 양동이는 물을 떠놓기 위한 용도, 즉 범인은 미리 물을 받아놓았다고 볼 수 있어. 그러니까 네 말은 현장의 혈흔만을 제거하기 위한 용도로 사용했다 이거지? 즉 대량의 혈흔은 수영장에 빠뜨려서 은폐했고 그 외 사소한 혈, 혈흔은 양동이 물로 제거했다 이건가? 과연 현장에 혈흔이 없는 점은 전혀 문제될 게 없구나! 물론 심야 시간에는 단수니까 미리 물을 떠놓았겠지. 따라서 책장에 혈흔이 묻어있지 않다고 해서 모순이 될 건 없어. 과연 제 파트너답네요. 살짝 떠보길 잘했군요. 아, 기분 나쁘거든. 그만해줄래, 야매떼? 그러니까 뭐가 파트너인데? 그리고 또 떠본 거였어? 야, 파트너라서 나 흑막으로 몰아세우냐? 어? 그, 그게 정말일까? 갑자기 뭐가? 책장이 지-, 직접적인 기절의 원인이라고 보기엔 아무래도 무리 같은데? 책장을 떨어뜨려서 적중시킨다는 것부터가 제, 어, 정말 가능하긴 할지. 나도 하나무라 군의 의견에 동의해. 고려해야 할 변수가 너무 많아지거든. 정확한 각도와 스피드도 요구되지만 제때 책장을 떨어뜨리기엔 무리잖아? 아, 무겁잖아? 게다가 그 변수를 모두 고려한다고 해도 피해버리면 그만이니까. 그걸 간단히 피할 수 있을까? 게다가 덜렁쟁이 스니키인데다가 보면은 당황만 하고 속수무책으로 당할 것 같은데. 게다가 그런 거라면 서운하니까. 아니, 아니다. 그건 그러네. 그러면 마지막 말은 취소. 역시 여기에도 다른 트릭이 있다는 거지? 그렇다면 이번 논의의 주제는 책장을 이용해 미캉장을 적중시키는 방법이군요. 좋다, 제군들! <laughs> 알겠는가? 기합이 너무 들어갔잖니. 단순히 책장을 떨어뜨리는 식으로 스미키를 적중시킨다는 건 쉬운 일이 아니야. 그러니까 여기에도 숨겨진 트릭과 범인의 의도가 담겨있을 거야. 그러니까 이번에 그 방법을 대해서 논의해보자. 음.
형. <laughs> 뭐 저렇게 나와? <laughs> 사다리를 이용해서? 사다리를 이용한다고? 이용된 흔적도 아, 그게 <laughs> 관계 없나 보네. 하하, 낙담하지 말게 하나마라군. 가능성. 작은 책장의 원래 위치는 그 옆 책장 위였다. 그렇다면 가능성으로 볼 수 있는 건?
それは違うぞ。
그렇다! 그 사다리에는 흔적이 남아있었어! 그것도 상당히 수상해 보이는 흔적이! <coughs> 그럼 그게 뭔데? <laughs> 이거야! 잘 보면 사다리 틈에 흠집이 나있지 않니? 응, 그렇지 않니? 따라서 사다리도 어떤 식으로든 이용되었다는 의미가 아닐까? 무언가에 의해 긁힌 흔적. 단순히 발판으로만 이용된 게 아니라는 의미인가? 즉, 장치로도 이용되었다는 뜻! 그렇다면 대체 그게 뭐란 거지? 카토군, 부디 이 나를, <laughs> 부디 이 나를 나에게 가르쳐다오. 아니, 그것까지 다 봐주는 그건 뭐야. 파트너인 제가 설명해드리죠. 아, 제발 파트너라고 하지 말아줄래? 기분이 너무, 엄청 나쁘거든. 내가 왜 네 파트너냐고! 우선 범인의 위치를 생각해보시죠. <laughs> 무시하지 마! 책장 위에 있는 책장을 밀기 위해선 본인이 위에 어, 위치에 있어야 되니까요. 그리고 범인이 책장을 밀어 떨어뜨렸다. 하지만 어째선지 사다리 틈에 흠집이 나버렸다. 그러면 이때 그 두 사실 간의 상관관계는 무엇일까요? 두 사실 간의 상관관계? 책장에 떨어졌고 그로 인해 사다리가 긁혔다는 의미지? 책장에 떨어지면서 사다리가 긁혔다고? 아무래도 의미 불명 같다만? 사다리가 떨어지는 책장에 긁혔다면 사다리는 수상, 수평과 수직으로 놓여 있었다는 의미가 아니군요.
그렇구나. 수평으로 놓여있다면 긁히기는커녕 그대로 깔리니까 흠집 수준으로는 끊기지 않았을 거야. 수직으로 떨어지는 책장에 사다리가 수직으로 놓여있었다는 건 애초에 말이 안 되고, 사다리는 대각선으로 놓여있었다고 생각할 수 있겠죠. 대각선? 만약 접이식 사다리를 펼친 채로 고정시키면 어떨까요? 한쪽 다리 위에는 책장을 올려두고 반대편 다리는 길목 한가운데에 내려두는 거죠. 음...
범인은 치맥해를 기절시키려고 그렇게까지 까다로운 트릭을 준비했다는 얘기잖아. 왜 그렇게까지 한 거야? 듣고 보니 확실히 그러네요. 범인이 직접 망치 등을 이용해서 내리치면 간단한 일이 될 텐데. 음. 에? 그럼 소단 뭐야? 식칼에 찔렸잖아. <laughs> 그게 무슨 뜻이야? 내 생각이지만 방금 밝혀낸 트릭에는 <clears throat> 전혀 범인에게 돌아가는 이득은 없어. 오히려 복잡하고 단서만 더 남게 되잖아. 게다가 실패할 가능성도 있고. 그건 그렇지만 미안해서면 그렇게 주도면밀하게 계획을 짰겠어? 근데 그 이유가 고작 미안해서라니 그건 좀 말이 안 되지 않니? 그치만 자꾸 그런 생각이 든단 말이야. 자신에게 불리한 단서를 남기면서까지 그런 트릭을 이용한 이유는 없다고. 그래서 미안하기 때문에 자신의 손으로 직접적으로 저지르지 않는 방법을 택했다는 건가요? 내 생각은 그래. 본인이 직접 가격하는 것과 장치를 이용하는 것과는 차이가 크잖아. 마치 현실 격투와 게임 프로그램 격투의 차이처럼. 그러고 보니 익사도 마찬가지군요.
음, 듣고 보니까 그럴 수도 있긴 한데 정말 그 이유에서 그렇게 복잡한 걸 했다고? 솔직히 이해는 안 가지만 만일 후지사키 씨의 말대로라면 이 사건 다시 범인이 보이기 시작하는군요. 범인이 보인다니? 요 근래 저희들의 행각을 보면 말이죠. 최근의 행각? 아, 행적? 저기 그게 무슨 소리야? 내 말대로 생각해보면 범인이 보인다니. 그, 그래요. 오히려 더 이해가 안 된다고요. 잘 생각해보세요. 후지사키 씨의 말대로라면 츠미키 씨를 죽인 범인이 누가 되는지를. 그리고 결과는 조금 전과 같아질 테니까요. 소다야? 무슨 소리지? 츠미키랑 친한 사이면 있던, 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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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던가? <laughs> 소다밖에 안 떠오르는데? 소다 아니야?
お前しかいない。
결국 소다라는 거야? 소다! 소다는 최근 츠미키하고만 지냈잖아. 만약 후지사키의 말이 사실이라면 그런 무의미한 트랙을 설치할 사람은 소다밖에 없어. 최소한 그만큼 츠미키와 친한 사람은 없었으니까. 츠미키 불쌍해진다. 그. 음. 따라서 츠미키 씨를 살해한 자는 소다군이라는 거죠. 하지만 그 소다군이 다시 누군가에게 살해당했다면. 잠깐. 마즈노 씨가 주장했던 범인은 한 명의 가능성이 사라진 이상 소다군을 죽인 자는 알리바이가 모호한 다른 한 명의 인물. 마에조노양! 제가 나, 아니라니까요. 자꾸 무슨 말씀이세요? 게다가 그 이유가 겨우 미안해서라고요? 그리고 그걸 믿겠다고요? 그러면 범인에게 불리한 무의미한 트랙은 왜 있던 걸까요? 솔직히 전 그 심정이 이해가 안 가지만 범인이 소다군이라면 얘기는 달라져요. 그는 감정에 충실했던 사람이니까요. 그렇긴 하지. 걘 희노애락이 분명했으니까. 뭐예요 그게? 그랬으면 처음부터 살인을 저지르지 않았겠죠? 그만큼 간절했다는 의미겠죠.
간절했다고요? 사실 소녀 양이 그렇게 된 이후로 심정의 변화가 컸던 카즈이치 짱이라면 여러 감정이 충돌했겠죠. 죽여서 살아나가느냐, 친구를 믿느냐. 하지만 결국엔 죽이기로 결심한 거죠. 하지만 완성된 각 트릭에는 간접적으로 느껴지는 그의 감정이 묻어있어요. 미안함 때문에 그런 이해할 수 없는 트릭이 나오게 된 거죠. 그 말즉슨 애초에 소다군은 절 노린 게 아니라는 의미인 거죠. 라는 건 역시 츠미키를 노린 트릭? 제가 삼 층으로 올라오지 않을 건 소다군도 예상했던 거예요. 누군가를 사-, 심야 시간에 불러낸다는 것 자체가 수상. 소다군도 그걸 모를 리는 없겠죠. 그러면 자네 불러내려던 그 쪽지는 츠미키 양을 속이기 위한 연막작전이라는 겐가? 그 쪽지를 받고 제가 방에서 나오든 나오지 않든 츠미키 씨는 삼 층 도서실로 향해야 했겠죠. 작전에 실패했다는 걸 보고하기 위해서 말이죠. 즉, 그 편지는 소다군이 츠미키 씨를 삼 층으로 유도하기 위한 함정이었던 거죠. 그랬던 건가? 아무리 소다라도 세레스가 그런 쪽지에 속지 않을 것을 알고 있었겠지. 하지만 츠미키라면 소다의 작전에 말려서 그대로 삼 층 도서실로 향할 수밖에 없다. 그 트릭이 설치된 삼 층 도서실. 아, 따라서 삼 층에 있던 츠미키 씨를 죽인 건 삼 층에 있던 소다군, 그리고 그 소다군을 죽인 건 이 층에 있던 마에조노 씨가 틀림없어요. 그러니까 전 살인을 저지르지 않았다니까요. 전 이 층에 있다가 그냥 기숙사로 돌아갔다고요. 게다가 수상한 건 세레스 씨도 마찬가지잖아요. 절 지켜보고서 기숙사로 돌아간 게 확실해요? 아쉽지만 내 외에 다른 방법은 없겠네요. 단순히 말뿐이 대답이잖아요. 다른 증거도 없는. 이런, 상식적으로 제가 삼 층에 갈 리 없잖아요. 저를 노린 함정이라고 확신했던 제가 소다군의 초대에 직접 응한다? 그렇게 생각했던 제가? 제가 그런 호랑이 굴을 제 발로 찾아갈까요? 그건... 하지만 마이조노 씨는 다르죠. 삼 층에 올라가도 전혀 이상한 상황이 아니니까요. 사토군이 흑막이란 단서를 찾았으니 삼 층의 도서실로 와주세요란 쪽지 내용. 그 쪽지를 받은 마이조노는 함정인지 아닌지조차 확신이 안 섰으니까 삼 층에 올라가도 전혀 이상할 게 없다는 거죠. 그런... 그러면 정말 마이조노가 소다를 죽인 거야? 네, 소다군을 죽인 범인은 마이조노 씨예요. 아, 대체 이게 어떻게 된 건가? 이부키는 전기에 따라갈 수 없지 말인가? 나, 나도 잘 모르겠지만 마이조노 외에 다른 가능성은 없는 것 같으니. 게다가 이쯤 되니 그녀 외에 다른 수상한 자는 전혀 보이질 않아. 이로써 확정이군요. 츠미키 씨의 사망 시각은 밤 열 시 삼십 분, 소다군의 사망 시각은 밤 열 시 사십 분이라는 걸요. 그럼 난 범인이 아닌데 어째서. 하지만 뭔가 지난번과 비슷한 반응. 기분 탓인지 지금의 마이조노의 반응을 보면 뭔가 잘못된 기분이 들어. 그냥 기분 탓으로 넘겨도 되는 걸까?
어쩌면 그 소리라면... 그 소리? 어쩌면 제가 들은 그 소리라면 제 혐의를 벗겨낼 수 있을지도 몰라요. 그 소리라니 뭔 개소리야. 진지하게 말했어야지 그럼. 무척 희미했지만 두 번이나 그 소리가 들리더군요. 한 번은 삼 층에서 한 번은 일 층에서 말이죠. 그럼 그게 어떤 소리길래 자네의 무혐의를 입증할 수 있는 수단이 된다는 거지? 그것까진 몰라요! 아 진짜 막무가내네 얘! 굳이 또 적당히 피워라. <laughs> 하지만 그게 제 혐의를 벗겨줄 수 있을 거예요!